자녀들이 기도할 때에 외면치 않으시고 응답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언제나 저의 요구가 아닌 필요를 먼저 채워주셨습니다. 제가 욕심과 불의함으로 간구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응답하시며 저와 가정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복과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갈 수 있도록 부모로서 세우신 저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채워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 교회를 섬기는 복, 이웃을 섬기는 복, 나누고 베풀 수 있는 재물의 복, 다른 이를 품고 기도할 수 있는 긍휼과 자비의 복, 자녀를 바로 훈육할 수 있는 지혜의 복, 악에게 굴복하지 않는 영적 분별의 복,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와 굳센 믿음의 복을 주옵소서.
세상에 헛된 부귀 영화 권세를 좇지 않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여호수아의 고백이 곧 나와 내 가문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신령한 복과 기름진 은혜가 나를 통해 자녀에게 흘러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복에서 복이 이어지는 은혜의 역사가, 믿음에서 믿음이 계승되는 구원의 은총이 우리 가정에 대대로 이어지도록 부모된 우리에게 예비된 복을 하나님의 때에 허락해 주옵소서.
만복의 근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첫 조상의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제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구원과 영생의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이 귀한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소중함을 깨닫지 못하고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또한 우리가 자유롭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이 복된 환경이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약하고 작게 만들어갈 때도 많습니다. 무엇보다 이 귀한 복음과 신앙의 자유가 하나님의 선물임을 자녀에게 제대로 전하지 못하는 죄악을 범할까 두렵기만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모된 저희들의 가장 큰 사명이 자녀의 구원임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과 시련이 오더라도 우리 자녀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구원의 은혜와 감격 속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자녀의 구원과 믿음에 소홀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강하게 도전하는 세상의 가치와 주장에 현혹되지 않게 하옵소서. 육신의 안목과 이생의 자랑이 자녀의 인생 목표가 되도록 가르치는 잘못을 범하지 않겠습니다. 진리 안에서 자유하도록 가르치겠습니다. 세상 초등학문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주님, 여전히 우리들은 이 문제 앞에 매여 있음도 고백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옵소서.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가 하나님의 기업이며 부모된 우리의 역할은 주인을 섬기는 청지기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자녀를 양육할 때 자녀의 구원이 최고의 가치와 삶의 우선순위가 되게 하시고 구원만이 자녀에게 전해줄 유일한 유산임을 결코 잊지 않게 하옵소서. 믿음이 부족한 저를 붙잡아 주시고 자녀를 가르칠 때 지혜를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자신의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과제임을 부모인 저의 삶을 통해 자녀에게 자연스럽게 전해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구원의 유일한 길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